어, 자, 그런데 어, 조금 의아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그 저번 학기에 table view를 가지고 놀았는데요. 그때는 이런 거 사실 안 했던 것 같아요. 뭐 기억은 안 나겠죠? 그렇지만 이런 거 한 기억이 없는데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이 그때는 이 그냥 만들어진 view controller를 지우고 테이블 view controller를 사용을 해서 그래요. 테이블 view controller를. 그래서 자, 이 소스랑 이 소스는 거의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일반적인 view controller를 가지고 table view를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두 개의 delegate과 data source 프로토콜을 채택을 해야 되지만 아예 부모를 부모를 일반 view controller가 아니고 테이블 view controller로 부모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어, 여기 지금 table view는 조금 달라요. 일반적인 view controller랑. 자, table view는 이제 물론 클래스죠. 그 다음에 부모가 UI scroll view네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과 관련된 어, 애들이 다 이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도대체 이게 어떤 일, 어떻게 된 일이냐. 자, 일단은 뭐 scroll view는 부모가 UI view네요. 그 다음에 UI view는 또 부모가 responder고 그 다음에 NS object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엔에스가 뭐의 줄임, 엔에스가 뭔지, 뭐의 줄임말인지는 알죠? 그때 얘기를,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죠. 자, 어쨌든 이렇게 table view를 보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함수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이게 이제 비밀이 조금 있습니다. 도대체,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결론은 이 두 개 중에 이걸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번 학기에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어, 뭐, 채택하고 이러지를 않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파일을 만들 때요. 부모를 그냥 UI view controller가 아니고 이제 Cocoa Touch 클래스를 가지고 부모를 만들잖아요. 여기 지금 subclass of 부분에다가 부모를 지정하게 돼 있고 여기 근데 클래스 이름을 지정하게 돼 있는데 아, 부모 클래스에다가 UI view controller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어, 아, UI 테이블 뷰 콘트롤러를 선택을 하게 되면 UI 테이블 뷰 콘트롤러를 선택을 하게 되면 부모가 이렇게 돼요. 자, 부모가 이렇게 되면 이 Xcode에서 알아서 필요한 method들이 쭉 주석으로 처리돼 가지고 이렇게 쫙 됩니다. 그러면 좀 더 편하죠. 여러분들이 어, 자, 이렇게 얘네들 일단 얘네들을 여기다가 여기다가 채택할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얘네들한테서 많이 사용하는 그 method들 있죠? 이 method들도 요게 자동으로 overriding 돼서 주석 처리돼서 쭉 편집이 쉽도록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석들을 중간중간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주석 풀고 거기에다가 내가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작성하면 돼요. 여기도 지금 다 주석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필요하면 이거 주석 푸는 거거든요. 얘도 원래 이렇게 주석으로 되어 있어요. 앞뒤로. 근데 그 중에서 self row at 이거 반드시 필수 method라고 그랬잖아요. 필수 method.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아, 아, 요런 거 일단 그냥 view control을 하게 되면 두 개를 채택을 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어, 해서 물론 자동 완성 기능에 의해서 바로 만들어지니까 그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부모를 UITableViewController 사용하게 되면 어, 이미 그 소스가 만들어질 때 굉장히 길게 만들어져요. 주석 처리돼 가지고. 그래서 필요한 method, 필수 method는 당연히 있고요. 많이 사용한 method들도 쭉 밑에 있습니다. 저번 학기에 실습을 했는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그런 애들을, 그런 애들을 쭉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석만 풀고서 거기에 소스를 쭉 넣어주면 조금 더 편하죠. 두 가지 방법을 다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